안녕하세요. 이길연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맹사업 관련 분쟁 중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면서도 쉽사리 합의에 이르지 못하는 가맹금 반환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는데요. 아시다시피 가맹금은 가맹본부가 가맹점 사업자로부터 가맹사업과 관련하여 수령하는 일체의 수익을 의미합니다. 가맹금의 의미에 대해서는 가맹점 사업자가 계약 시에 지급하는 것은 가맹금, 계약 기간 중에 각 시기별로 지급하는 것이 로열티라고 하여 보다 간명하게 정의하기도 하지만, 현재 프랜차이즈 업계에서 사용되고 있는 가맹금이라는 단어에는 아주 다양한 성격의 금원이 섞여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본부와 가맹점 사이에 신뢰가 깨지는 경우 서로 주고받은 가맹금 반환 범위에 대해 다툼이 일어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하다고 하겠습니다. 최근 공정거래위원회에서는 가맹사업 거래에 대해 가맹사업거래 분쟁조정협의회에서 분쟁조정을 적극적으로 시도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른 분야에서와 마찬가지로 가맹사업 분야에서도 대체적 분쟁 해결 절차가 실질적인 제도로 마련되도록 하자는 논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법원에 의한 소송에 이르기 전에 빠르고 탄력적인 분쟁 해결을 시도함으로써 비용과 시간을 절약하는 것은 아주 바람직한 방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동안의 분쟁을 신청 취지별로 구분하여 살펴보면 이천팔 년 말을 기준으로 가맹계약 해지 및 가맹금 반환 청구건이 구백이십 건으로 전체 천칠백여 건 중 오십삼 퍼센트를 차지하여 압도적으로 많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가맹금 반환이라는 주제가 가맹점 사업자와 가맹본부 모두에게 민감한 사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사례를 준비했는데요. 실제 발생했던 사실관계를 재구성한 것으로 가맹금 반환에 대한 법원의 입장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함께 보실까요?
H는 글로벌 패스트푸드 업체인 미국의 M으로부터 프랜차이즈 시스템에 대한 국내의 독점적 영업권을 취득한 가맹본부인데요. H의 가맹점을 희망하는 로열테 씨와 이천삼 년 일월경 강남구 대치동 소재 건물 일 층에 가맹점을 개설하기로 하였습니다. H와 로열테 씨는 가맹계약의 내용으로서 H는 가맹점주 로열테 씨에게 점포 운영권, M의 프랜차이즈 시스템 사용권 및 영업표지를 사용하도록 하며 계약기간은 개점일로부터 이십 년간으로 정하였습니다. 한편 로열테 씨는 가맹본부 H에게 계약 체결 시 이 사건 점포의 프랜차이즈 수수료로 이화 사만 오천 달러를 지급하고 로열티 명목으로 매월 총 매출액의 오 퍼센트에 상당한 금원을 그 다음 달 십 일까지 지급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런데 가맹점주 로열테 씨는 이천사 년 십이월경 가맹점주의 지위를 포기하고 H에게 점포 설비 등의 자산을 인수해 줄 것을 요청하였고, 이에 가맹본부 H가 이 점포를 인수하여 직영점으로 운영하기로 합의한 후 로열테 씨는 이천오 년 일월경 점포의 영업을 중단하였습니다. 여기서 로열테 씨는 가맹본부 H에게 지급한 프랜차이즈 수수료 사만 오천 달러는 H의 상호로 영업하는 대가로 지급한 것인데, 자신과 본부 H 간의 가맹계약이 합의 해지되었으므로 계약 잔여기간에 해당하는 금액은 반환하여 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네, 사례 잘 보셨습니까? 널리 알려진 패스트푸드 가맹본부와 관련된 사례였습니다. 가맹계약 기간을 이십 년으로 정했다가 이 년 만에 합의 해지하게 되었는데요. 가맹점주 로열테 씨의 주장이 타당한 것인가를 고민하면서 가맹금 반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맹계약 시 가맹본부와 가맹점 사업자 간에 주고받게 되는 가맹금을 법률에서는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지, 또 업계에서 사용되고 있는 가맹금의 다양한 형태와 성격을 살펴보는 것이 순서일 것 같습니다. 가맹사업법 제이 조 육 호에서는 가맹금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가맹금을 크게 다섯 가지로 분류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조금 더 보기 쉽게 정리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이유로 가맹금을 반환해야 하느냐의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 중에서 어떤 금원은 반환 대상이고 또 어떤 금원은 반환 대상이 아닌지를 판단해야 합니다. 먼저 첫 번째 항목에 있는 가입비, 입회비, 가맹비, 교육비, 계약금 등은 이른바 개시지급금으로서 협의의 가맹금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가맹계약 기간 중 기간에 비례하여 존속하는 성격의 금원이어서 만일 가맹계약이 중도 해지되어 계약 잔여 기간이 남은 경우라면 그 기간에 비례하여 반환되어야 할 대상입니다. 다음으로 상품 대금 등에 관한 채무액이나 손해배상액을 담보하기 위하여 본부의 지급담보로 제공하는 계약이행보증금, 물품이행보증금 등은 가맹계약이 해지되는 등의 사유로 종료되는 경우에 그 손해를 보전하고 남은 금액이 있으면 가맹점 사업자에게 반환해야 할 금원으로 이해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가맹점 사업자가 운영권을 받고 가맹사업을 착수하기 위하여 가맹본부로부터 공급받는 정착물, 설비, 상품의 가격 또는 부동산의 임차료 명목으로 가맹본부에 지급하는 대가에 대해서는 대개의 가맹본부가 가맹금을 수령하면서 물품 공급 대가와 초과 이윤을 구분하여 수령하지는 않고 있어서 문제입니다. 만일 본부가 수령한 금액이 순수하게 정착물, 설비 또는 상품 등의 물품 대가인 경우에는 반환할 필요가 없을 것이지만 어떤 이유에서든 초과하여 수령한 금원이 존재하고 분리 가능하다면 반환 문제가 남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가맹점 사업자가 가맹본부와의 계약에 의해서 허락받은 영업표지의 사용과 영업활동 등에 관한 지원, 교육, 그 밖의 사항에 대하여 가맹본부에 정기적으로 또는 비정기적으로 지급하는 상표 사용에 대한 대가는 이른바 로열티라고 불리는 것으로서 협의의 가맹금에 해당합니다. 이 금원은 가맹계약이 중도 해지되는 경우 이미 경과한 기간에 대한 금원은 기간의 경과로 소모되는 성격의 금원이므로 이를 반환할 필요가 없다고 봅니다. 앞에 제시해드렸던 사례에서도 가맹점주 로열티 씨가 로열티 약정을 한 것으로 되어 있는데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과 같이 가맹사업법상의 가맹금 분류와 그 성격에 따른 반환 여부에 대해 살펴보셨는데요. 하지만 프랜차이즈 업계에서는 이보다 훨씬 다양한 명목으로 각종의 금원이 수수되는 것이 보통입니다. 따라서 실제로 분쟁이 발생하여 가맹금 반환이 문제될 때는 가맹점주는 물론 본부도 명확한 입장 표명을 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따라서 가맹본부 입장에서는 가맹금을 일괄해서 받더라도 이를 세부 항목으로 분류해서 계약서와 정보공개서에 표시하고 중도 해지 시에는 반환되는 금액을 사전에 가맹희망자에게 알려놓는 것이 분쟁을 줄이는 현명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한편 현행 가맹사업법은 가맹금 반환 사유에 대해서도 규정하고 있는데요. 사유를 아래에서 살펴보시면 먼저 가맹본부가 등록된 정보공개서를 제공하지 아니하였거나 이어서 가맹본부가 허위 또는 과장된 정보를 제공한 경우에도 가맹희망자는 가맹계약 체결 전에 가맹금 반환을 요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한편 가맹본부가 허위 또는 과장된 정보를 제공한 경우로서 허위 또는 과장된 정보나 중요사항에 누락된 내용이 계약 체결에 중대한 영향을 준 경우로서 인정되는 경우에도 가맹점 사업자는 가맹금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가맹본부가 정당한 사유 없이 가맹사업을 일방적으로 중단한 경우에도 가맹점 사업자는 가맹금 반환을 요구할 수 있는데요. 통상 가맹계약을 체결하면서 가맹점 영업이 시작된 이후에는 가맹금은 반환하지 않는다라고 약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가맹금의 반환 여부를 일반 민법 원칙에 의해 결정하게 하여서는 가맹점 사업자의 피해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가맹사업법에서는 반환 청구권을 부여한 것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 가맹사업법상 가맹금 반환 청구권 행사기간이 이 개월에서 사 개월로 연장되었는데요. 개정이 있게 된 배경은 개정 전 법률은 가맹본부가 정보 제공 의무 등 법령사항을 위반한 경우에 가맹희망자 내지 가맹점 사업자는 가맹계약 체결일로부터 이 개월 이내에 가맹본부에 대해 가맹금 반환을 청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었지만 가맹점 사업자는 가맹금 반환 청구 제도가 존재하는지에 대해서도 모르는 경우가 많았다는 것입니다. 나아가 가맹금 반환 청구권 행사기간을 연장해야 했던 더 현실적인 이유는 통상 가맹계약 체결 후 계약 실제 이행, 그러니까 가맹점을 개설하기까지에는 수개월이 소요된다는 점이었습니다.
즉, 가맹점 사업자는 계약 체결 후 수개월이 지난 뒤 가맹사업 착수 진행 과정에서 가맹본부의 귀책사유를 발견하더라도 계약 체결일로부터 이 개월 이후인 경우 가맹금 반환 청구를 할 수 없는 경우가 많았다는 것이지요. 이런 이유로 인해 공정거래조정원 자료에 나타나는 것처럼 가맹계약 해지와 가맹금 반환과 관련된 분쟁이 많았다고 추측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상과 같이 가맹사업법에 규정된 가맹금을 반환 청구할 수 있는 사유에 대해서 살펴보셨습니다. 이러한 사유가 생겼을 때 가맹금의 반환을 요구하고자 하는 가맹점 사업자 또는 가맹희망자는 법령에서 정해진 각 사항이 기재된 서면으로 요구하면 될 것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반환해야 하는 가맹금의 범위인데요. 가맹사업법에서는 보신 것과 같이 반환 사유가 발생한 경우 반환 의무를 규정하고 있지만 반환해야 할 가맹금의 범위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가맹계약의 체결 경위, 지급된 금전의 성격, 가맹계약기간, 계약 이행기간, 가맹사업 당사자의 귀책 정도 등을 고려하여야 한다고만 규정하고 있는데요. 하나씩 검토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가맹계약의 체결 경위인데요. 예를 들어 가맹본부가 가맹희망자와의 가맹계약 체결 과정에서 기망 또는 강박행위가 있었다거나 계약을 무효로 하여야 할 중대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가맹금 전액을 반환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하겠습니다. 같은 취지에서 앞에서 본 가맹금 반환 사유 중에서 가맹본부가 등록된 정보공개서를 제공하지 아니하였거나 가맹본부가 허위 또는 과장된 정보를 제공한 경우로서 가맹희망자가 가맹계약 체결 전에 가맹금 반환을 요구하는 경우, 가맹본부가 허위 또는 과장된 정보를 제공한 경우로서 허위 또는 과장된 정보나 중요사항의 누락된 내용이 계약 체결에 중대한 영향을 준 것으로 인정되어 가맹점 사업자가 가맹금의 반환을 요구하는 경우 등에는 계약의 내용과 가맹금의 성격에 따라 달라질 수는 있지만 가맹금 전액을 반환받을 수 있다고 보아도 무방할 것입니다. 실제로 공정거래위원회의 심결 중에서는 가맹본부가 가맹점주에게 정보공개서를 제공하지 아니한 상태에서 이천팔 년 오월 초에 가맹계약을 체결하고 이천팔 년 오월 삼십일과 유월 사일에 각각 오백오십만 원과 사백오십만 원, 총 천만 원의 가맹금을 수령한 사안에서 가맹점주가 계약을 체결한 날로부터 이 개월이 경과하기 전인 이천팔 년 칠월 팔일에 정보공개서 제공 의무 위반 행위 등의 이유로 계약 해지 및 가맹금 반환을 청구하였으나 가맹본부는 이를 반환하지 않자 본부에게 수령한 가맹금 전액의 반환 명령을 내린 것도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지급된 금전의 성격을 살펴야 하는데요. 위에서 본 것처럼 가맹금은 다양한 명칭으로 불리우고 있지만 크게 분류해보면 개시지급금으로서의 가입비 등 보증금, 상품 가격 등 정기적 비정기적 지급금, 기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또한 이와 같이 지급된 가맹금의 성격에 따라 반환 여부가 결정된다는 것을 확인했었는데요. 지급 당시 명칭에 구애받지 않고 금원의 본질적인 성격에 따라 반환 범위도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한편 가맹계약 기간인데요. 예를 들어 반환의 대상이 되는 금원이라 하더라도 가맹계약 기간에 따라 일할로 계산되어야 하는 경우를 생각해보면 이해가 쉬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가맹사업 당사자의 귀책 정도도 가맹금 반환 범위를 결정하는 데 고려 대상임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가 보아도 객관적으로 명백한 오류가 있는 자료를 사용하여 작성한 상권 분석 자료나 조사 방법을 사용한 경우에는 가맹본부에게 귀책 정도가 월등히 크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아가 위에서 보신 가맹금 반환과 별도로 가맹금 이외의 손해는 일반 민사 손해배상 법리에 의해 배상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법령에서 규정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가맹본부가 가맹금 반환 규정에 위반하여 가맹금을 반환하지 않거나 반환 시기를 지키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공정거래위원회는 가맹본부에게 시정명령 또는 과징금을 부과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맹금 반환 의무에 관한 규정에 위반하여 본부는 가맹금 반환 의무가 없다거나 육 개월 이내에 반환하면 된다는 등의 내용을 가맹계약서에 규정한다고 하더라도 이는 약관의 규제에 관한 법률 해당 조항 위반으로 무효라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앞의 사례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법원은 이와 유사한 사안에서 프랜차이즈 계약이 계약 기간의 중간에 해지되었을 경우에 계약 체결 시에 가맹본부가 받은 금전 중에 일부를 가맹점에게 반환해야 하는가 하는 문제는 가맹점이 가맹본부에게 지급한 금전이 어떤 이름으로 지급하였는가를 가지고만 볼 것이 아니라 무엇에 대한 대가로 지급한 것이고 프랜차이즈 계약의 해지 경위와 그에 있어서 당사자의 귀책 사유 유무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판단해야 할 것이라고 전제한 후에
피고가 원고에게 지급한 프랜차이즈 수수료는 가맹금의 성격을 가지는 금전으로서 원고가 라이센스를 부여받은 맥도날드의 영업표지를 피고가 사용하는 것에 대한 대가로 봄이 상당하고 영업표지의 사용에 대한 이익은 기간에 따라 균등의 비율로 귀속되는 것이 원칙이며 원고가 피고로부터 이 사건 점포를 인수하여 직영하는 방법으로 피고가 투하 자본을 회수하기로 한 이 사건 계약이 합의 해지된 점에 비추어 볼 때 원고는 지급받은 가맹금 중 이 사건 계약의 합의 해지 후 잔여 기간에 해당하는 부분은 피고에게 반환해야 할 것이라고 하여 앞에 제시한 사례에서 로열티 씨의 주장이 타당하다는 취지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 판례 사안에서는 이미 가맹본부가 가맹점 사업자에게 initial fee에 해당하는 개시지급금을 지급한 후 나중에 가맹점 사업자에게 이를 환급받기 위해 법률상 원인 없이 이 금원 상당의 이득을 얻고 그로 인하여 원고에게 동액 상당의 손해를 입게 하였으므로 이를 부당이득으로 반환할 의무가 있다고 주장한 것이었지만, 법원은 가맹금의 실질적인 성격과 가맹계약 기간 등을 고려하여 이와 같이 결정한 것입니다. 이상과 같이 프랜차이즈 사업 분쟁으로 가장 많은 가맹금 반환에 대해서 살펴보셨습니다. 분쟁이 전혀 없기를 기대하기는 곤란하지만 가맹금의 성격과 반환 사유, 반환의 범위를 사전에 정보공개서와 계약서 등에 명확히 기재하는 경우 분쟁을 크게 줄일 수는 있을 것입니다. 분쟁은 본부와 가맹점 모두에게 손실을 가져온다는 것을 정확히 인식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